반대되는 지역이죠. 기질과 성향과 모든 것이 독일하고 이탈리아. 그러니까 의미심장한 거예요. 음악도 완전히 다르고. 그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 지금 그렇게 그 지역에 그때 당시에 민족 통일에 대해서 부르짖던 시기라서 역시나 이 니벨룽의 반지도 독일 민족의 통합을 얘기하는 거고, 베르디는 스물일곱 개가 다 그 얘기고. 자, 첫 번째 줄 한번 보세요. 라이프치히 동그라미 치세요. 라이프치히 그러면 게반트하우스인데 바그너, 멘델스존, 또 바하 이런 사람들이 생각이 나죠. 예. 게반트하우스를 주축으로 음악의 도시라고 보시면 되겠죠. 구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났는데 이 좀 이상해요. 잘 보세요. 바그너의 친부가 바그너 생후 오 개월경 세상을 떠나고 어머니 요한나는 남편이 후하고 있던 배우이자 화가인 루트비히 가이어, 가이어 동그라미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거의 사생아같이 됐죠. 네. 오 개월 후에 아버지가 죽어버리니까 사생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엄마가 너무나 신기한 게 바로 재혼했어요. 우리 선생님들 이 유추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어떤 걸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 줄 아십니까? 제 힌트 드릴게요. 디엔에이. 이거 가이어 아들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느낌 오시죠? 예. 옛날에 이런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세 명 중 한 명꼴로 제가 들었거든요. 자, 디엔에이 검사도 없고 여자는 무조건 백 퍼센트 자기 아들입니다. 자, 이게 구남매인데 막내 아들이잖아요. 제가 왜냐하면은 독일 책 아홉 권을 다 읽은 사람이에요. 가이어 아들이에요. 예. 얘는 사생아이자 서자이자 이방인이자 모든 잘못된 조건을 다 태어났기 때문에 결핍 덩어리겠죠. 그래서 반항적이고 천재적이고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거죠. 지가 풍족하게 첫째처럼 자라면 이렇게 옹골진 성격은 아니겠죠. 그래서 천팔백십삼, 십사 년 드레스덴을 예상한다. 보통 이렇게 남자 생겨서 바로 재혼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잖아요. 이 시절에. 근데 이미 뭐죠? 예. 가이어의 아들이라는 느낌이 냄새가 확 나는 거죠. 새아버지 영향으로 극장에 자주 놀러가. 요거 죽으세요. 요것 때문에 얘가 환경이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악극 자체를 잘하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음. 새 아버지가, 그죠? 그런 새로운 환경에서 예. 독하고 피아노를 연주하는 등 예술적인 재능을 보이기 시작하고 그 아버지는 아들을 자신의 친구인 그 줄거 보세요. 별표 치세요. 칼 마리아 폰 베버는 누구죠? 마탄의 사수. 예. 바그너 얘기할 때 항상 이 사람이 연결되거든요. 예. 이 사람의 음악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독일 낭만주의의 시초라고 보면 되죠. 마탄의 사수. 예. 이거에 완전히 뿅 빠져버렸어요. 물론 베토벤한테도 영향을 받죠. 그리고 천팔백이십이 년 이제 열 살쯤 됐을 때 드레스덴 동그라미 치시고요. 바그너 그러면은 또 드레스덴 폭동이랑 연결됩니다. 왕립학교 입학해서 공부하기 시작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리스, 라틴어, 고대 그리스 비극. 이것 때문에 문학적 소질을 이제 다시, 어, 이 사람들이 배양하는 거죠. 예. 자신만의 세계관. 십팔 세경에는 이제 고등학교 사 학년쯤 돼서 라이프치히 대학교에 들어가 음악 교육을 받았다. 이러면서 이제 거의 이십 세쯤 됐을 때 인문학과 음악에 대해서 어느 정도 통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어, 그리고 이제 천팔백삼십이 년 스무 살 될 때, 어, 요정이라는 이게 제일 이제 첫 번째 작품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첫 번째 작품으로만 유명하지 작품 자체는 거의 공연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연애금지, 예, 이렇게 했고요. 쭉 이렇게 나가다가 이제 중요한 게 나오죠. 자, 그 밑에 천팔백사십이 년 리엔치 별표하세요. 이거부터 이제 본격적인, 예, 이 사람이 유명해지는 작품이 리엔치입니다. 리엔치. 천팔백사십이 년. 네. 드레스덴 오페라 극장에서 대성공을 거둔 계기로, 예, 궁정 오페라 극장의 지휘자가 된다. 지금도 그러니까 드레스덴 스타츠카펠레 누가 맡고 있냐면은 크리스티안 틸레만이라고 한번 적어보세요. 드레스덴 스타츠카펠레는 거의 사백 년이, 그러니까 베를린 필하고도 비교 안 됩니다. 베를린 스타츠카펠레는 다니엘 바렌보임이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 이전부터도 전통이 있었고요. 드레스덴은. 예. 그리고 그 밑에 천구백사십삼 년 다음 해에, 어, 독창성이 있는 최초 오페라 방황하는 네덜란드인 초연. 예, 이것도 줄 그어 보시고, 그 다음에 사십오 년에 드디어 탄호이저를 발표합니다. 예, 이제 계속 유명한 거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별표 칠게 사십구 년에는 파리에 시작한 혁명의 물결이 독일에까지 흘러들어와 드레스덴 혁명 동그라미 치시네요. 예. 사십구 년에 드레스덴 혁명. 이 중요한 거죠. 여기서 가담해서 쫓기는 신세가 된 거예요. 음, 프루동 이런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쫓기다가 파리까지 이제 가게 됩니다. 이 사람이. 리스트의 도움으로 찌리 망명길에 나선다. 스위스 찌리. 그리고 드레스덴 혁명 이전 왕성한 오페라 로엔그린은 친구 리스트의 헌신. 리스트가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의리 있고 좋은 사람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로엔그린은 오십 년에 초연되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알겠죠? 리엔치, 네덜란드인, 탄호이저, 로엔그린 요 순서입니다. 쭉 가다가 이제 어, 천팔백오십 년 바이마르 극장에서 초연한 건 로엔그린이고 역시 리스트가 지휘를 맡았다. 한 살 리스트가 많은데 이 사람이 나중에 장인이 되잖아요. 그죠? 리스트가 계속 도와주고 있죠. 자기 딸까지 줘버렸죠. 물론 코지마 리스트가 좋아도 했겠지만 취리히에서 바그너는 예술을 사랑하는 대부호, 동그라미 치세요. 베젠동크가 나오죠. 오토 폰 베젠동크의 후원으로. 이 도와주는 사람이 계속 이게 막 거의 이건희 같은 사람이 도와주거나 아니면은 윤석열 같은 사람이 도와줘요. 이 사람은. 그 레벨이. 예. 베젠동크하고 루트비히 이 세니까 제일 큰 부자와 대통령이죠. 지금 따지면. <laughs> 그러니까 자기 축제 극장도 지어주고 집도 지어주고, 아, 너무 어떤 매력이 있었길래 그렇게 했는지, 그죠? 음악을 잘하니까 그렇겠죠. 그런데 제가 항상 말했다시피 그 도와준 사람의 와이프를 항상, 예, 사랑하게 되는 묘한 그런 사람입니다. 예. 자, 스위스에서 이십 년 이상 머물면서 베젠동크의 후원을 받고 베젠동크 부인을 사랑하고 트리스탄과 이졸데를 <laughs> 남기게 되죠. 예. 자, 요때는 반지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음. 이십 년 이상 머물 때. 그리고 니른베르크의 마이스터 징어. 그러니까 반지 쓸 때 트리스탄 이졸데하고 니른베르크의 명가수가 같이 했다는 거 말씀 한번 드렸고, 그죠? 예. 그리고 천팔백육십사 년 바그너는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루트비히 이 세를 만나게 된다. 예. 이 왕이 백조를 좋아하는 이상한 변태 같은 왕이에요. 그래서 로엔그린 그 백조 이야기를 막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어서 바그너 팬이 된 거죠. 뭐 성적인 부분도 좀 특이하고 약간 변태스러운 느낌이 있고 낭비력도 심하고, 어, 그런 사람입니다. 루트비히 이 세가. 그래서 니벨룽의 반지를 위해 짓고자 했던 바이로이트 축제극장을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줬다. 이거는 베젠동크가 아니고 루트비히 이 세가 큰 도움을 줬죠. 어, 그리고 천팔백육십육 년 이제 말년이죠. 말년. 이 사람이 팔십삼 년에 죽으니까 대략 한 이십 년 가까이를 코지마 리스트랑 보냈네요. 아내를 잃은 바그너는 리스트에 따르지 한스 폰 벨로, 한스 폰 벨로 동그라미 최초의 지휘자는 한스 폰 벨로죠. 자기 후배이기도 해요. 근데 이 사람도 엄청 깐깐하다고 그랬죠. 근데 바그너 앞에서는 또 순한 양이 되고 <laughs> 자기 아내까지 빼앗겼습니다. 이 사람 한스 폰 벨로 깐깐한데 자기 아내 빼앗기고 뭐죠? 바그너 작품 지휘까지 해주니까 속도 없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바그너가 카리스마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선생님들 보시면은 코지마와 제혼, 둘 다 재혼인 거예요. 바그너도 재혼이고 코지마도 재혼이고. 예. 자, 이렇게 우리가 봤던 니벨룽의 반지를 완성하고 천팔백칠십육 년 숙원이었던 축제극장을 완공하고, 예, 사이클 하게 된다 이 말이죠. 반지 전체. 그리고 천팔백팔십 년 죽기 일 년 전에 파르지팔을 완성하고 초연하는 과정에서 바그너는 건강 악화가 되고 칠십 세로, 예, 세상을 떠나. 칠십 세면은 뭐 살 만큼 산 거예요, 이 시대는, 그죠? 어, 뭐 요절한 것도 아니고 오래 산 거예요. 예. 자, 그리고 한 개 딱 넘겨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그 봤던 그 반지가 이게 더 재밌어요. 이제 이제 리뷰를 하는 거죠. 리뷰. 우리 쌤들이 한번 읽어보셨으면 더 좋고, 제가 여기에서 좀 주석을 해드리면은, 자, 사랑인가 권력인가, 이거는 이제 유정호 쌤이 쓴 글이죠. 딱 보면 알잖아요. 옛날에 풍월땅에서도 강의했고, 사랑인가 권력인가. 사랑은 곧 구원이다. 그런 저보다 별로 못 쓰는 것 같은데. <laughs> 대구 오페라 바그너 전곡 공연. 사십오 년 작센 궁녀악장으로 재직 중이던 서른두 살의 바그너는 휴가를 얻어 보헤미아 온천 휴양지인 마리엔 바르트, 바트르, 여기가 이제 괴테가 이제 요양하던 그곳이죠. 어, 지그프리트 백조의 기사, 구두장인이자 시인 한스 작스, 성배의 기사 등의 이야기가 가득 담겼다. 이런 데서 이제 요양하면서 이제 책도 읽고 작품 구상을 한 거죠. 훗날에 로엔그린, 니른베르크 마이스터 증언, 니벨룽의 반지, 파르지팔 등의 탄생한 이야기들이 이미 한꺼번에 되고, 그렇죠. 다 기사 이야기죠. 기사. 예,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구원이 있고, 어, 이 기사는 또 귀, 부인을 사랑하고, 이 기사 이야기가 전형적입니다. 그래서 반지 연표를 딱 보시면은 그 연표대로 보시면 마리 엔반트에서 처음으로 니벨룽의 반지를 구상해서 거의 한, 이렇게 보면 거의 한 이십오 년 정도 걸린 거죠. 예, 반지가 완성되기까지. 그리고 이제 지그프리트가 천팔백오십일 년 쭉 라인의 황금, 발키레 쭉 이렇게 나오죠. 예. 칠십육 년까지 이렇게 거의 괴테의 파우스트처럼 요게 이제 연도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요 정도만 봐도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작품을 어, 연도별로 했는지를 딱 들어오죠. 근데 이제부터 바, 반지 작품 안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반지의 신화들 중에 일 번 북유럽 신화 이렇게 나와있죠. 북유럽 신화 에르다, 우리가 에다라고 했는데 에르다 서사 문학, 여기서 바이킹이죠, 바이킹. 북유럽이니까, 그죠? 음. 그리고 그 밑에 신에르다가 십삼 세기 아이슬란드 줄치세요. 이게 보통 지금 반지를 아이슬란드 신화로 많이 우리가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아이슬란드. 밑에 오딘 나오죠. 마치 그 보탄, 오딘, 제우스, 어, 신화의 최고 신이죠. 예. 그리고 두 번째 니벨룽의 노래, 오 세기 게르만족 대이동. 이때 프랑크 왕국이죠. 자, 이때부터 태동을 했다는 얘기죠. 십이 세기 중부 독일 서사 문집, 이제 독일로 내려오죠. 그죠? 니벨룽의 반지가 게르만 신화가 되는 경우입니다. 이제 북유럽, 바이킹, 아이슬란드에서부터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바그너 반지의 원전은 북유럽 바이킹의 신화와 고대 게르만 설화, 여기까지 줄 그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보면 초시공간적 대하 시리즈 오페라 반지 스타일 총체 예술 줄 그어보세요. 이거를 이제 옆에 보면 악극이라고 했죠. 뮤지크 드라마, 총체 예술. 예. 진정한 종합 예술이죠. 음악만 나부랭이만 이탈리아처럼 있는 게 아니고 문학적인 부분과 철학적인 부분도 다 같이 있는 신화적인 내용까지 이 사람이 라틴어와 고대 그리스를 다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게 베를리오즈도 이런 스타일인 거죠. 예. 그 다음 우리가 얘기했던, 그러니까 니벨룽의 반지가 다른 오페라랑 다른 거는 무지크 드라마, 악극이라는 뜻이고 유도 동기가 있다는 뜻이죠. 유도 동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무한선율이죠. 예. 유도 동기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예. 이게 이제 그 두 번째 줄 보면은 마탄의 사순에서 사용된 기법이나 베를리오즈의 고증악상. 예. 딱 내가 어떤 주제를 생각할 때 그 음악이 나오는 거, 그 미장센 같은 거라 그랬죠. 유도 동기, 오에스티 같은 거. 그래서 일, 이, 삼이 이제 로게와 불꽃의 동기, 그죠? 이게 유도 동기죠. 불 나오면 로게 동기 나오죠. 그 다음에 저주의 동기는 어, 라인의 황금 사 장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연의 동기는 우리가 이거 라인 황금 시작할 때 나오는 그거였죠. 그리고 무한선율 한번 보세요. 자, 무한선율 여기 쫙 보면은 이거는 이제 트리스탄과 이졸데하고도 연결되는데 어, 굉장히 이제 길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 무한선율은 그냥 바그너 전체가 그냥 무한선율인 거죠. 레치타티보와 아리아의 구분이 명확한 오페라와 다르게 구분 없이 그냥 쭉 이어서 그냥 박수치는 구간도 없고 쭉 이어서 하는 거. 중단되지 않고 끊기지 않고 그 말 그대로 무한선율이죠. 예. 이것 때문에 지겨운 거예요, 선생님. 솔직히.
이것 때문에 지겨워서 일반인들이 접근 못하는 게 무한선율 때문이죠. 예. 왜냐하면 중간에 박수도 좀 치고 약간 좀 휴식도 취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네 시간 내도록 그냥 하잖아요. 막이 끊길 때 그때 뭐 잠깐 그냥 기악이 멈추는 거 말고는 박수 치는 것도 전혀 없고 선율이 계속 이어져 가는 걸 무한선율이라고 그러죠. 예. 왜? 그게 흐름이 방해받지 않도록 이거예요, 바로. 이게 중요한 말이죠. 첫 번째 그 세 줄이 제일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밑에는 그냥 부연 설명은 아, 그거 읽어보시기 바라고. 무한선율. 그러니까 바그너 그러면 딱 뭐죠? 예. 무지크 드라마, 악극. 그 다음에 유도동기, 라이트 모티브. 그 다음에 무한선율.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한 장 넘겨보시면은 요게 이제 오늘 그 <clears throat> 요까지 하고 음악을 한번 들어볼 건데, 오늘 제가 이제 우리 쌤들이 말씀드린 그 이천이십이 년 있죠. 바이로이트 반지가 역사상 최고로 연출이 말도 안 되는. 야, 이건 이제 유정호 쌤이 오전에 보러, 보고 왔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보통 거기 바그너 오는 사람들은 전부 해외에서 몇 년 전부터 다 예매를 해가지고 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 한 명 한 명이 다 비평가라는 거예요. 비평가. 그래서 지휘자나 연출가가 무섭겠죠. 근데 올해가 사상 최초로 보통 구십 퍼센트가 야유를 보내면요, 십 퍼센트는 응원을 해준대요. 박수를 쳐준대요. 연출이 아무리 기가 막히게 좀 특이하게 해도. 근데 올해는 뭐죠? 백 퍼센트 야유를 했대요. 그걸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노퉁도 안 나오고 황금도 없고 단 한 개도 바그너를 기대했던 요소는 단 한 개도 안 나온대요. 그냥 뭐죠? 가정극으로 꾸몄대요. 라인의 황금이 아이로 대체된대요. 아이 유괴 사건으로 대체된대요. 기가 막히죠, 연출이. 그 현대사회에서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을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베리가 라인의 황금을 뺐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알베리가 아이를 유괴하는 게 라인의 황금으로 대체됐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아이가 알베리가 잘못 키워가지고 이제 재앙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요번에 반지 끝날 때 죽였잖아요. 알베리가 하긴 지 아들 죽였잖아요. 근데 심지어 요번 이천이십이 년은 그 아이가 알베리 아이도 아니고 알베리가 개부래요. <laughs> 이거 바그너 태생하고도 좀 비슷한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번에 그 연출 맡은 애가 삼십 대 오스트리아 출신의 그 상 받은 나름대로 유명한 애가 맡았겠죠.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 작품을 해체시켰대, 해체. <laughs> 그러니까 바그너 처음 본 사람은 진짜 황당하겠죠. 실컷 공부하고 갔는데 그 내용은 전혀 없는 거예요. 노퉁도 없고 황금도 없고 뭐 투구도 없어. 그냥 가정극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 드라마처럼 결혼을 이상하게 했는 아버지가 계부가 와가지고 애 키워가지고 마지막에 그 황금이 애들로 구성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반지에 대한 부분을 교육이나 가정의 교육이나 이런 걸로 지금 메타포로 잡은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천재적인 거야. 근데 너무나 그 스페셜하게 바꿔가지고 와, 옛날 그러니까 박수, 야유를 많이 받을수록 원래 좋은 거거든요. 봄의 제전처럼. 봄의 제전 처음 할 때 막 집어 던지고 야유 보냈잖아요. 그게 이십 세기 최고의 음악으로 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laughs> 백 퍼센트 야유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제가 봐도 하, 이게 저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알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참 요즘에 연출이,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것도 그게 이제 요나킴 그 연출도 우리가 보기에는 좀 약간 특이한데도 그건 아, 전 정말 어떻게 보면은 보수적으로 <laughs> 바이로이트가 워낙 아방가르드하게 하니까. 예. 자, 요거 참고하시고 요 이제 그 와, 이거 꽤 많네요. 아, 이 사람이 영어까지 복사했네. 두 장 남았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선생님들 그 <clears throat> 그거를 제가 악기만 좀 하고 무한선율 뒤에 넘겨보시면요. 악기 요거만 체크하고 갈게요. 뭐냐면은 칠 번 보세요. 칠 번. 반지에 등장하는 바그너의 특수 관악기. 바그너 튜바 슈티어 호른이 뭐냐면은 하겐 할 때 우리가 이제 발, 그 마지막 신들의 황혼, 어, 최 선생님은 이제 하겐만 그 와서 다행입니다. 슈티어 호른 그때 하겐 나타날 때 등장했던 악기인데 요거를 제가 악기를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중요한 게 바그너 튜바랑 슈티어호른인데 슈티어호른 보세요. 독일어로 황소를 뜻한다. 황소 뿔같이 생겼어요. 황소 뿔. 한마디로 뿔나팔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극적이고 고대적인 분위기를 쏟아내는 신호악기로서 신호악기 그죠? 이걸 후 불면은 반지의 제왕처럼 십만 대군이 쳐들어가는 느낌 있죠. 신들의 황혼 이방, 이막 하겐의 외침 장면에 등장한 것으로 지정되어 있다. 하지만 슈티어호른은 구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뭐죠? 동그라미 치세요. 트럼본으로 대체한다. 아, 이날 트럼본으로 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이상한 악기를 불었는 것 같기도 하고 무대에서는 그 악기를 하겐이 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트럼본으로 나는 소리겠죠. 밑에 지하니까 제가 그걸 잘 못 봤지만 현대는 트럼본으로 그걸 대체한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이 오랜 영상에서 슈티어 호른이 있고요. 어, 바그너 튜바는 그죠? 음, 이 글자보다 그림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거 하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바이로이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일단 바그너의 오늘 어떤 생애와, 어, 작품들하고 내가 그리고 우리가 봤던 반지에 대한 어떤 리뷰를 조금 지금 말씀드렸는데.